아직도 제 안에 남아있는 죄의 뿌리가 무엇인가를 생각하다가 머리로는 되지만 아직도 가슴으로 깊이 내려앉지 않은 그러한 악성이 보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나도 모르게 사람을 서열 짓는 경향이 가끔 있습니다. 어려서부터 너무 일 등만 하려고 경쟁을 하다 보니 내가 남을 이겨야겠다는 생각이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저의 그 쓴뿌리가 아직도 남아있어서 가끔은 사람을 서열을 짓습니다. 저 사람은 이 사람보다 못하고 이 사람은 또 저 사람보다 못해. 정말 못함이 아니고 다름인데 말입니다. 머리로는 다른 거야 하면서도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되는 경향을 봅니다. 주님이 핏값으로 산 다 소중한 생명들이고 또 한 명 한 명 보면 그들의 부모에게는 너무나 귀한 아들, 딸인데 말입니다. 주님의 예수 심장이 저에게 더 덮여지면 이제 그 남아있는 쓴뿌리가 다 제거되고 모든 영혼을 귀하게, 정말 귀하게 바라보는 심장이 되기를 주님 앞에 소원합니다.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